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왜 살 빼려고 하는데? 진짜 빼고 싶어요? 그거예요. 당신이 정확한 명분이 없어. 그래서 대장이 도와주지 않아요. 내가 정말로 왜 살을 빼야 되는지 그 명분과 정말 내가 이런 걸 해야 돼, 저 살을 빼야 된다 간절하면 빠져요. 그 명분이 없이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자는 우리한테 그만큼 길도 알려주지 않고 힘도 실어주지 않는 거예요. 제가 스님을 어떻게 해서 만났습니까? 저는 절에 다닐 때 십팔 년을 스님을 찾아 헤맸어요. 그죠? 스님을 십팔 년 만에 만났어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그 명분이 정확하다면. 근데 우리들은 그 명분이 없어요. 말로만. 나 이거 하고 싶어. 저거 하고 싶어. 그럼 대장이 나한테 탁 묻는 거죠. 왜 하고 싶은데? 그 명분을 갖고 와. 제가 우스갯소리로 우리 본부 애들한테 제가 그래요. 원장님 우리 이런 거 이쁜 거 막 이런 거 하면 제가 그랬어요. 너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그 명분 백 가지를 적어 오라고 그래요. 제가. 거기에서 백 가지를 적어와서 통과되면 내가 그걸 사준다고 했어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그거거든요. 명분은 정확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백 가지를 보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정도로 적어온다면 그만큼 절실하다는 거죠. 그거를 보는 거예요. 꼭 일부터 백 가지, 나 오십 가지 적었습니까? 아니라 네가 정말로 그 명분은 하나라도 정확하면 대장에 들어줘요. 근데 내가 말하는 백 가지는 내가 그만큼 절실하냐를 묻는 거예요. 우리가 뭐든지 절실하면 정말 이루어집니다. 정말로. 근데 과연 내가 그만큼 절실했냐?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누구든지 다 뭐 하고 싶죠. 왜 하고 싶는가를 내 스스로 물어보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네. 저는 이러이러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제가 그래서 개명에도 그런 얘기를 해놨잖아요. 개명 내가 말할 때도 왜 이름을 바꾸고 싶냐? 무엇 때문에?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그냥 저는 뭐 이러이러 하니까 뭐 이러이러하다. 그러면 대충 이름 지으면 돼요. 대충. 하지만 원장님 나는 이름이 이만저만하고 저는 이름 때문에 너무너무 제가 맺힌 한이 많고 저는 그 정말 이 이름 때문에 내가 너무너무 피해본 게 많으니까 저는 여기서 한번 벗어나고 싶고 내 트라우마를 벗어나고 싶어요 라는 간절함이 있다면 그 사람은 거기 맞춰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간절함이 없이 남들 다 이쁘니까 나도 이번에 좀 이쁜 이름 할래. 아니요? 당신 이름 바꿔도 그게 그거예요. 네. 왜? 당신은 거기 목적에 맞게 바꿨잖아요. 그래 딱 그만큼만 이루어지는 딱 그만큼만. 그걸 하는 거예요.
네, 바로 그것처럼 제가 뭘 할 때도 보는 거죠. 왜 하는데? 그걸 저는 저한테 반문하는 거죠. 자문하는 거죠, 저한테. 왜 하지? 어떨 땐 저한테 제가 묻는 거죠. 왜 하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정확한 명분이 아니면 어, 너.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제가 개똥 철학이라도 개똥 명분이라도 나는 이렇게 해서 나는 이렇게 해야 되기는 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 나는 당당해요. 대자는 당당할 수 있어, 저는. 근데 우리는 이런 당당함이 없는 이유는 그만한 명분을 못 세워놨다니까. 그래서 남이 얘기하면 내가 얼버무려. 아니 뭐 그게 아니고 아니 뭐. 그런데 대자는 힘을 주나요? 안 줘요. 그래서 적어도 내가 축원을 할 때라도 내가 대자한테 만약에 내가 일기장에 축원해도 내가 무엇 때문에 이걸 해야 되는가? 일, 뭐뭐뭐 합니다. 이, 뭐뭐 합니다. 삼, 뭐뭐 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축원을 딱 하면 이루어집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루어주지만 내가 그만큼의 중간에 흔들려서 가다가 다 흔들리는 거지 당신이 끝까지 그걸 백 일을 밀고 나갔든 일 년을 밀고 나갔다면 이루어집니다. 그만큼이에요. 그래서 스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게 너희들 이 공부를 절에 다닐 때처럼 정말로 백팔 배하고 이렇게만 해봐라. 안 이루어진 게 한 개도 없다. 근데 너희들 어떻게 듣냐? 스님 말씀은 이렇게 듣고 이렇게 듣고 매일 생활과 쌤이 들었는데 너무 쉬운 말 하니까 쌤이 이렇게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바뀌지 않는다고 쌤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극정성 들어봐라. 이걸로 가지고 네가 연구도 해보고 이걸 내가 유학도 해보고 이걸로 가지고 내가 뭔가라도 작품만 만들어 노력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 너가 원하는 거 그 안에 다 이루어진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거꾸로 제가 얘기를 하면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과연 얼마만큼의 진정성을 담고 있느냐는 거죠. 진정성을. 바로 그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재밌게 하는데 이 안에 진정성이 없을 것 같아요? 진정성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진정성 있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진정성 있게 하면 다 너무 힘을 줄 것 같으니까 제가 그 단어를 안 쓰는 거죠. 아이고 진정성 그거 빼고 재밌게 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안에 그 안에는 재미 안에는 진정성이 들어있습니다. 상대를 진짜 아끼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내포가 돼 있어요. 아니고 그 안에는 진정으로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데 못 해주는 내 실력에 한계도 내가 보게도 되기도 하고 내 실력이 그만큼 못 미치는 정말 뼈아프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마주하는 나를 마주하는 그 안에 그런 것도 다 들어있어요. 이게 재미지 좋은 것 막 이런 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게 다 재미가 모여져서 이게 진짜 재미로 발현되는 거예요. 이게 모여져서 말 한마디를 했을 때 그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입에 발린 말, 달콤한 말, 좋은 단어만 써서 그 상대 말을 해준다고 상대가 바뀔 것 같나요? 아니요. 그 안에 채찍의 말도 있고 또 용기를 내라는 말도 있고 희망을 주는 말도 있지만 그럼 어떨 때는 한 칼에 치는 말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게 다 들어있어요. 이게 하나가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제일 편하게 쉬운 말로 재미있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선천의 단어들이 우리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진정성 있게 하세요. 근데 솔직해야 되나? 막 이렇게 가져간다는 거야. 이렇게 돼서 제가 그런 말을 안 쓰고 있는 거지. 이 안에 재미라는 이 단어 안에는 어마어마한 깊이가 들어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그래서 선생님께서 정말 재밌게 하랬을 때 우리가 그냥 아, 선생님 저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 이건 내가 안만큼. 그냥 더 깊이 있게 더 안다 하면 재미가 뭔지를 알아. 야, 이거구나. 그걸 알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상대가 변할 때 이거네. 이게 진짜 재미인가? 근데 그 재미를 정말 알고는 마음이 더 숙연해지지 들뜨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숙연, 침잠, 담담, 고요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재미와 고요가 상반된 단어라고 생각하죠? 아니요. 때로는 고요하게, 때로는 침잠 무겁게 깔아앉고, 때로는 발랄하게, 때로는 맑고 깨끗하게, 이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게 그게 재미예요. 그걸 가지고 이 상대한테는 발랄하게 대하고, 저 상대한테는 무겁게 대하고, 저 상대한테는 침으로 대하고 다 들어있어요. 그게 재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 정말 하고 싶으면 진정으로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